자, 우리 구성학에서는 흉살이 몇 개 없어요. 어, 몇 개 없어요. 이번 시간에 흉살 먼저 할게요. 어. 일단 흉살. 흉, 나쁘다 이거죠? 나, 흉살. 이건 죽일 살자고. 어, 어, 흉살. 흉살은 우리 교재에 이백오십 페이지를 피세요. 이백오십 페이지. 이백오십 페이지. 이백오십 페이지 보면은 오황살, 암검살, 세파살, 월파살, 일파살 이런 것들이 쭉 있어요. 어. 또 본명살, 본명적살, 설기방, 사기방 이런 것들이 다 이게 흉살들에 해당되는데 가장 큰 것은 오황살이에요. 오황살, 오황살, 오황살. 숫자 오, 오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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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황, 오황, 어. 오황, 오황. 우리 저기 시쳇말로 황천 간다 그러잖아요. 황천. 황천 가는 건 뭐예요? 어, 저기 저승으로 떠난다는 얘기죠. 죽는다는 얘기죠. 죽는다는 얘기. 어, 죽, 죽는다는 얘기. 그래서 오황살은, 어, 본인이, 본인이 실수해서 자초하는 살이에요. 자초. 자초. 자초는 뭐예요? 스스로 부른다는 얘기죠. 스스로 불러. 본인이 재난을, 재난을 스스로 부르는 게 오황살이에요. 오황살. 그럼 오황살의 그 작용은 뭐냐? 부패, 부패, 부패. 썩힌다, 다. 썩게 만든다. 그래서 오황살이 가장 흉합니다. 어, 모든 걸 다 썩게 만들어. 내 가정을 썩게 만들고, 가정이라면 가정을 썩게 깨지는 거죠. 연애를 썩게 만들어. 연애가 파토나는 거죠. 돈을 썩게 만들어. 돈이 없어지는 거죠. 사업을 썩게 만들어. 사업이 흐지부지 없어진다 이런 얘기죠. 어. 또, 또 썩게 만드는 게 또 뭐 있나요? 하여튼 간에 썩게 만들어서 좋은 건 하나도 없죠. 집이 썩어, 돈이 썩어, 사람이 썩어, 물질이 썩어. 하여튼 좋은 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좋은 게 있어요. 좋은 게, 좋은 게, 좋은 게, 좋은 거. 발효식품.
발효식품이니까 뭐예요? 뭐 간장, 된장, 그런 거죠. 고추장, 어, 이런 것들. 발효하면서 좋아지는 거, 그죠? 뭐 치즈 이런 거 다 발효식품이죠. 어, 치즈. 또 뭐 살, 큰 이렇게 새코챙에다가 이렇게 돼지고기 저 썩게 해갖고 이렇게 잘라 먹는 거, 그거 뭐라 그래? 그걸 뭐라 그러죠? 그거? 그걸 뭐라 그래? 아, 뭐라 그래요? 저, 저기 스페인 음식. 어. 큰 세코챙에다가 돼지고기 다람해갖고 오랫동안 음, 발효시켜갖고 이렇게 잘라 먹잖아요. 어. 그런 거. 어. 그 다음에 또 발효돼갖고 오래돼갖고 좋은 게 뭐가 있나요? 골동품. 이런 것들은 오황이 좋아요. 이런 것들은. 왜? 썩을수록 가치가 나가는 것들이거든. 이런 것들은. 그죠? 그러니까 썩을수록 가치가 나가는 것도 있다 이거예요. 있다. 그렇지만 대부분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썩는 건 안 좋다. 우정이 썩었어. 그럼 우정이 썩었으면은 썩어서 곪아 터졌으니까 이게 좋은 건, 좋은 건가요? 나쁜 거죠. 어, 우정이 썩었다. 그죠? 그렇게 좋은 표현이 아니죠. 어. 그러니까 우정이 썩어서 썩어서 아주 뭐 아주 그냥 단단해졌다 그러면 좋겠지만은 썩어서 곪아 터지잖아요. 예, 별로 안 좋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오황살은 썩는 거예요. 썩어, 썩어, 썩어. 기운이 썩어. 왜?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폭욕. 폭욕. 폭욕이 가장 크다 그랬죠. 어. 폭욕보다 좀 작은 게 뭐야? 강욕. 욕심이 강해. 강해. 강욕. 또 강욕보다 작은 거는 뭐 과욕. 욕심이 이렇게 뭐 분류할 수 있겠죠? 폭욕, 강욕, 과욕. 또 과욕보다 작은 거 한번 하면 욕심. 욕심이라고 이렇게 보면은 욕심보다 큰 게 과욕이고, 과욕보다 큰 게 강욕이고, 강욕보다 큰 게 폭욕이란 말이에요. 폭욕. 그래서 오황살 한마디로 폭욕이에요. 폭욕. 욕심이 지나쳐. 자기 고집이 지나쳐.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실수하는 거예요. 스스로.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실수해갖고 재난을 스스로 몰고 와. 스스로 몰고 와. 그래서 누구 책임이에요? 자기 책임이다. 이거지. 자기가 실수해서. 이게 오황살이에요. 이게. 어, 이게. 이해하셨죠? 어.
다음으로는 암검살이에요. 암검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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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검살. 암검살은 이렇게 어두울 암자입니다. 이게 어두울 암자, 어두울 암. 그 다음 칼검자예요. 칼검자, 칼검자, 칼, 암검살. 어두운 곳에서 칼을 딱 들고 있는 거예요. 칼을. 어두운 곳에 칼을 딱 들고 있다가 너 오기만 하면 내가 냅다 치겠다 이런 얘기예요. 암검살이. 좀 무서운 살이죠. 어, 암검살은. 어. 그래서 암검살은 주로 사고예요. 사고, 사고, 사고. 예를 들어 교통사고, 또 송사, 그죠? 어, 또 뭐 구설, 도둑, 이런, 이런 것들입니다. 암검살들은. 어, 주로 이 사고, 교통사고 이게 커요. 이게, 이게, 어, 이게 커요. 어디 산에 놀러 가갖고, 어, 낙상살 했다든지, 뭐 이런 거, 사고. 누구랑 싸움을 해서 뭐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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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력, 이런 것들이죠. 갑자기 느닷없이 싸움이 붙어갖고 어디 다리 몽댕이가 부러지고 팔다리 부러지고 병원에 실려가고, 이런 것들이 암검살이란 말이죠. 암검살은 사고적인 성격이 크다 이거예요. 사고적인 성격이. 어. 근데 사고인데 암검살은 누구예요? 타이예요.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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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내 뜻이 아니야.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남이, 남이 날 와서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방해다. 방해, 방해, 방해. 내가 장사를 잘하고 있는데 장사가 잘 되니까 옆집에서 나 신고해. 어, 저 집 장사를, 왜 장사 욕심들이 대단하잖아요. 어, 신고한단 말이지. 그럼 내가 잘못한 건 별로 없는데 제가 나 신고해갖고 영업정지 한 달 먹어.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방해를 받는 거예요. 타의에서. 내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오황은 내가 잘못한 거. 오황은. 오황은 내 욕심으로 화를 불러들이는 게 오황이고, 암검살은 내가 난 멀쩡히 가는데 갑자기 뒤쳐가서 받아, 받네. 이런 사고. 어, 그죠? 근데 어떤 사고가 날려면 그런 기운들이 모이죠. 모여, 모여. 그런 중에서 사고가 난다 이거예요. 딴 놈이, 타이, 다른 사람이 나를 치는 거예요. 나를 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내 사업을 잘하고 있는데 구정물 튀겨. 나 방해나. 아, 이게 바로 암검살입니다. 암검살. 암검살. 자, 암검살은 어떻게 붙는지, 어, 그거 갖다 할게요. 오, 오황은 오황은 그냥 있는 그 자체가 자체가 흉이에요. 그냥 흉. 오황은. 암검살은 내가 칠적금이야. 칠적금이면 칠적금의 궁이 어디예요? 태궁이죠. 태궁. 태궁에 암검살이 붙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내가 팔백토야. 팔백토면 팔백토의 궁은 어디예요? 간궁이죠. 간궁에 암검살이 붙는 거예요. 오황의 반대편이에요. 암검살이 여기 붙었으면은 오황은 여기 붙어요. 암검살이 여기 붙었으면 오황은 여기 붙어요. 항상 반대편으로 이렇게 가요. 어. 만약에 내가 육백금이 중궁에 있으면 여기 암검살이 붙어요. 그럼 암검살 반대편은 오황이 붙어요. 이 기운 자체가 다 안 좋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어. 그 암검살 붙는 원리 알겠죠? 어.